우리 시장님 사모님 오셨는데 인사 한번 하세요.
우리 사장님께서도 요즘에 철쭉 축제 때문에 너무 고생 많이 하셔서 몸살이 나셔가지고 지금 누워 계신 것 같아요. 오신다고 하더니 못 오시는 거 보니까 정말 죄송하다고, 스님께 죄송하다고 말씀드리더라고요. 우리 정각사에 제가 자주는 못 오지만 같은 불자로서 너무 우리 정음 스님 너무 열심히 하셔가지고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는 마음을 항상 갖고 있습니다. 우리 불자님들 성불하십시오.
저희 보살님 관역하고 갈게요. 관역. 아기 부처님 목욕시키고. 오늘 3번 하셨어요? 그럼 안 하셔도 돼요. 네. 네. 하여튼 같이 동참해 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부처님 오심을 찬탄하는 화엄불교대학 학생의 이대각심 회장님의 찬탄문이 있겠습니다. 어디 계세요? 대각심 보살님? 네? 이대각심 보살님 회장님. 거사 회장님 하기로 했어요? 네, 모두 앉은 채로 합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함께 담아 찬탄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불자님께서는 합장하시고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찬탄문. 거룩하신 부처님과 가르침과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하늘과 땅 위에 홀로 존귀하시며 온 누리의 광명이요 진리이신 석가모니 부처님, 만민의 평등하사 일체 중생을 제도하시며 고난에 허덕이는 중생을 위하여 자비 광명을 내리시고 감로법을 베푸시어 길을 밝혀주시는 부처님, 오늘 불기 2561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여기 모인 많은 군포 시민과 정각사 신도들 모두는 부처님의 탄신을 진심으로 봉축드리오며 삼가 부처님을 찬탄하옵니다.
우리 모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속 깊이 새기며 이를 생활 속에서 항상 실천하면서 살겠습니다. 언제나 좋은 말과 행동으로 이웃을 배려하고 공경하며 나를 낮추고 겸손하여 모두가 평화롭고 모두가 행복해지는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부처님, 바라건대 부처님의 크신 원력으로 시방세계가 모두 평화롭고 저희 군포 시민들 모두가 맑고 밝은 마음으로 삼보를 믿고 따르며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며 서로 고통을 나누며 함께할 수 있는 보리심을 내게 하소서. 우러러 원하오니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었고 풍경소리 불자 있는 이 자리가 행복자리임을 알아 정성으로 마음 다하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신 부처님, 이 공덕 온 누리에 회향하오니 모든 중생이 그릇된 길을 벗어나 정법에 머물러 모두 해탈하게 하시고 저희가 대승의 바른 믿음과 실천으로 불국토 건설에 앞장서게 하소서. 불기 1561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삼가 부처님을 찬탄하옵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도당초등학교 2학년 조혜진 어린이 어디 있어요? 조혜진? 아, 왔어요? 네, 조혜진 어린이가 부처님한테 드리는 편지를 갖다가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더워요.
부처님께 안녕하세요, 부처님. 저는 도당초등학교 2학년 2반 조예진이에요. 9살이 될 때까지 큰 사고 없이 잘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처음 경학사에 다닐 때는 부끄럽기도 하고 긴장되었는데 지금은 기도가 좋아졌어요. 절에서 기도와 여러 가지 활동도 하는 게 재미있어 친구를 불러 같이 다니게 되어 훨씬 더 재미있어졌어요. 덕분에 일요일 어린이 법회가 너무너무 기다려져요. 그리고 저는 순간이동 반지를 만드는 과학자가 되고 싶어요. 저는 책도 많이 읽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러니 제 꿈을 이룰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저는 가족도 같이 건강하게 오래 살게 해주세요. 사랑해요, 부처님.
네, 인사해야지. 그래야지 부처님 소원 들어주지 인사 안 하면 안 들어줘요. 네, 조혜진 어린이였는데 하여튼 뭐 어떨 때는 좀 속삭이는 것 같았는데 하여튼 좋은 얘기입니다. 네, 이어서 정각사 아리랑을 합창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아주 끼 있고 재능 있는 연예인 세 분이 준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다 경청하시고 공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각사 아리랑 합창.
정각사 정각사 아온도야 엉엉하니 무지개는 기도도량 천년 불자는 기도를 하고 다른 일 좋은 일 실천한다네. 정각사 정각사 아온도야 정법을 배우는 교육도량 올바른 공부는 마음의 수양 배우고 익혀야 보살이라네. 정각사 정각사 아온도야 누나가 풍성한 도야 부처님 가르침 믿고 따르니 내 나라 돌고 돌아네.
조금 뒤로 이렇게. 조금 뒤로 이렇게. 앞에 더 나와요.
정각사 정각사 아온도야 나누고 섬기는 복지노량 어려운 이웃 함께 모두 다 행복해지는 부처님 도량.
옆으로 모이시면 어떡해요? 옆으로 좀 모여, 이렇게.
이거 가사 정말 좋죠? 누가 썼는지 아세요? 저예요.
우리 오 선생님 곡 썼으니까 선물.
네,
박수. 보입니까? 보입니까? TV가 보이세요? 보이세요? 네. 저 가운데로 이렇게 뭐예요? 가운데로 이렇게. 가운데로, 가운데로. 요 가운데로.